너 말씀 영원히는 방주를 만들어라. 너 말씀 영원히는, 나 말씀 영원히는 방주를 만들겠습니다. 모세의 갈대의 상자와 노아의 방주는 똑같은 의미의 테바라는 단어가 라고 하셨다. 그러니까 모세의 갈대 상자도 방주였다는 말씀이시다. 그 방주라고 하면은 난 노아의 방주만 생각했지. 모세의 갈대 상자가 방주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 그렇다. 하나님은 그 방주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시는 것이다. 모세가 그 갈대 상자 안에 들어가 물에 띄움으로 또 새 삶의 환경이 열려졌듯이 죽음에서 그 생명으로 옮겨가고 하는 과정들을 내가 성경을 통해서 보았다. 노아의 방주도 세상에 악할 때 하나님께서 다 쓸어버릴 때 방주를 만들라 하시고 그곳에 노아의 가족을 살리신 노아 방주다. 그 방주에 들어가야 생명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우리 영혼도 지켜주시는 것이다. 그 방주가 우리 마음이라고 하셨다. 그 마음 안에 더러운 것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 마음에 더러운 것들을 다 치워야 한다고 하셨다. 막연하게 마음에 더러운 것을 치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째, 내 보이는 주변 환경부터 깨끗이 치우는 것부터 해야 된다고 하신다. 마음이 지저분하면 내 주위의 환경도 지저분해진다. 내 주위의 환경을 정리정돈 잘하고 깨끗하게 해놓으면 내 마음도 깨끗해지고 심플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 맞습니다, 목사님. 항상 내 주변을 깨끗이 정리정돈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조금만 방심하면 또 주위가 집안이 환경이 지저분해지고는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정리정돈하는 것에 집중하지 않으면 조금만 마음이 해이해지면 금방 주위가 지저분해지는 것을 봅니다. 우리 마음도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냥 풀어주면 금방 더러운 것들이 들어오고, 지키지 않으면, 깨끗이 청소하지 않으면 악한 것들이 또 나를 지배하고 쓴뿌리가 올라오는 것을 경험합니다. 항상 내 마음 청소, 주위 환경 청소를 명심하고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는 24 루틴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목사님 감사합니다.